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11월 12일 오후 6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마이클 버리는요, 미국의 2008년도 금융위기를 맞았을 때, 약 480%의 수익률을 얻은 헤지펀드입니다. 의사이자 의사 면허증을 거의 내팽개치고 독학으로 주식을 배워가지고 성공하신 분이죠. 예, 엔비디아라든지 팔란티아에 지금 반기를 드는 분으로 유명하시죠. 예, 이분이 가장 중요한 말이요. 가장 역발상적인 일은 군중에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는 것이다. 역발상이 뭐냐입니까? 스스로 생각하는 것이라고요. 투자는 다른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자신을 통제하는 일이다. 시장을 정확히 맞추는 게 아니라 기회가 왔을 때 준비되어 있는 것이 중요하다. 기회가 왔을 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이 게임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유일한 승리다. 예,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주식시장으로 다 달려 들어오고 있거든요. 예, 지수가 지금 더 가겠지만은 조금 버블기가 좀 있지만은 그래도 아마 아직까지 시장은 망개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세르게이 브린은요, 구글의 창시자나요. 당신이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큰 문제를 찾아라. 그게 바로 당신이 해야 할 일이다. 세상에 없는 것을 만드는 것이야말로 가장 흥미로운 일이다. 구글의 목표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정리하고 모두가 접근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다. 일을 즐기지 못한다면 그 일을 잘할 수 없다. 세르게이 브린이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성공적인 사람들은 미래를 상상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든다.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를 세워라. 그러면 최소한 평범한 목표보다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다. 당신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는다면 이미 절반을 이룬 것이다. 래리 페이지가 이야기했네요. 예, 지금 보면은 제약주들이 가고 있거든요. 예, 지금 현재 화이자를 보면요, 마이클 버리는 이 종목에다가 콜옵션 행사를 했거든요. 3분기 때. 지금 보면은 이 추세 상태로를 보면요, 이 자리를 돌파가 놓았지 않습니까? 자, 이 추세선을 끄잖아요. 이 추세선을 꺼버리면은 이 추세가 돌파가 놓았거든요. 요번에 이 추세 놓고 돌파 놓고 어제 돌파가 놓았습니다. 그러면 이 반 정도에서는 사주닝이 맞다고요. 여기. 그리고 여기에 엄청난 물량들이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이 가격을 넘겼거든요. 여기서요. 여기 넘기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이자요. 실적이 안 좋죠. 실적이 안 좋거든요. 실적이 우리 화이자 옛날에 보면 코로나 때 주사를 많이 맞았지 않습니까? 그 코로나 주사 백신 관련 회사였다고요. 예, 지금 이 회사가 실적이 좀 좋지 않아 가지고 이 주가가 보면 길게 보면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화이자가. 예, 화이자가 엄청나게 많이 빠지잖아요. 자, 이렇게 끝까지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흘러내렸다고요. 이 추세선을 쭉 한번 꺼보겠습니다. 이 추세만 돌파가 넣어버리면요. 이 추세잖아요. 이 추세만 돌파 넣으면요, 어찌 될지 보이잖아요. 예, 한 번 정도는 여기다가, 한번 걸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잖아요. 우리 화이자 모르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화이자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화이자, 뭐 암젠 같은 거 잘 가잖아요. 암젠 잘 가고 있고요. 존슨 앤 존슨 잘 가잖아요. 존슨 앤 존슨 잘 가잖아요. 굉장히 잘 가고 있지 않습니까? 화이자가 많이 내려왔잖아요. 많이 내려왔잖아요. 엄청나게 내려왔잖아요. 요 코로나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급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완전 죽여버렸잖아요. 징그러울 겁니다. 징그러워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을 겁니다. 이 주식을요. 예, 마이클 버리가, 예, 이 종목을 갖다가 자기가 사진을 안 했죠. 일단 콜옵션 행사를 했습니다. 예, 여기 25 정도에 사면 되겠네요. 요 반값, 아니네요. 25가 아니네요. 이 자리만 이 자리 넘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를 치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 돌파 놓으면요, 이거는 이래 갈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그러니까 많이 사면 안 됩니다. 많이 사면 안 된다고요. 많이 사면 안 되고 조그만 사가지고 가져가는 거죠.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게 자, 주가는 제가 11선과 요 21선만 껐잖아요. 11선에서 멀어지면은 요 11선 안으로 들어오고, 21선 밑으로 너무 밑에 내려가 버리면, 이 보십시오. 21선 멀어지면 위로 올라가고요. 11선과 멀어지 버리면 또 이 위에서 멀어지면 다시 밑으로 내려오고, 이 너무 멀어지잖아요. 너무, 자, 이 가장 중요한 거는요, 주가가 여기서 이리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이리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 많이 올라가고 내려가야지 적게 빠진다고요. 이렇게. 그럼 이 저점을 높여간다는 뜻이라고요. 그럼 요번에도 이 고점을 넘길 수가 있다고요. 요번에도. 자, 이런 식으로 고점을 넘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28달러까지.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줄을 것만, 이런 식으로 줄을 끌 수 있다고요. 보십시오. 이 딱 꺼지잖아요. 이 확산 패턴이잖아요. 자, 이래 확산 패턴이잖아요. 이렇게, 이런 각도로요.
그러니까 이 종목 화이자는 조금만 사가지고 지금 제약주가 가니까, 예, 제약주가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화이자를 좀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추세는 별로 좋지 않지만은, 예, 마이클 베리가 좀 샀으니까, 예, 마이클 버리가 우리가 잘 알 겁니다. 이 헤지펀드거든요. 뭐 엔비디아하고 뭐 팔란티어한테 방향을 좀 반대 방향으로 잡았거든요. 예, 일단 저는 이 화이자가 좀 조정하면요. 이 조정하면 이 정도 조정하겠죠. 이 반 정도요. 이 반 정도 조정하면은 좀 사놨고요. 또 이런 내려오면 좀 사고요. 예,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고. 이래 올라갔으니까 이렇게 깰 수도 있습니다. 그럼 오늘 좀 여기서 좀 사고요. 또 여기 내려오면 여기 사면 된다고, 여기요. 요번에는 많이 올라갔으니까 많이 안 내려왔지 않습니까? 요번에는 보자, 요번에는 여기를 다 깼으니까 요번에는 여기까지 가겠죠. 여기까지. 여기 갔으니까 이 라인만 뚫어버리면 한 여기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27달러까지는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자 실적이 안 좋습니다. 실적. 근데 배당을 많이 줍니다. 배당을 많이 주거든요. 화이자가 배당을 많이 줍니다. 고배당주거든요. 이 종목이. 화이자가 고배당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배당만 받아도 배당이 7%대인가 그렇거든요. 주가가 많이 빠져가지고. 예, 이 보면은 11월 4일날 3분기 실적 발표했는데 전년 대비 이 7% 매출액이 감소했고요. 매출은 줄었습니다. 근데 영업이익은 조금 더, 당기순이익은 좀 늘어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EPS 전망 상향 조정 일어났거든요. 연간 매출 가이던스가 640억 달러 재확인하고, 예, 비코로나 사업 성장세를 근거로 실적 자신감을 표명했다. 3분기 조정 EPS는 0.87달러로 집계되면서 연간 실적 안정성에 대한 시장의 신뢰가 회복되고 있다. 그리고 이 회사가 메트세라를 인수했네요. 항암제 파이프라인을 강화했다는 이 긍정적인 평가 때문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반등세를 보였다고 하네요. 예, 실적이 별로 좋지 않아 가지고 이 주가가 이렇게 빠졌습니다. 근데 주가는 미래의 이익을 보고 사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주식 여기서 이 안 올라갔으면 이건 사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이렇게 뿡 태워주기 때문에 내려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이 종목 봤고요. 그리고 우리 미국에도 구글 있잖아요. 구글요. 알파벳, 알파벳. 예, 저는 알파벳도 참 좋게 보이더라고요. 알파벳.
알파벳이죠. 알파벳, 알파벳, 알파벳입니까? 이 알파벳, 알파벳, 예, 구글이죠. 구글. 구글 A가 있잖아요. 구글 A하고 C가 있는데 A는 보통 주고요. C는 그거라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배당만 주고 우선주라 생각합니다. 클래식 B, 알파벳 클래식 A는 보통주입니다. 이 잘 가잖아요. 이 종목이 우리나라 말하면요, 저는 존슨앤 더존비전이거든요. 더존비전이나 네이버나 카카오입니다. 알파벳이. 결국 우리 지금 네이버나 카카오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여기에 우리나라는 이 종목에 6개월 후에 갑니다. 6개월 후에요. 6개월 후에. 6개월 후에 지금 6개월이면 봅시다. 지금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달이거든요. 여기거든요. 지금 여기입니다. 이 네이버하고 카카오 여기라고요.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6개월 후에 우리 네이버가 이 자리라고 6개월 후에 이리 갑니다. 이렇게 6개월 후에 미국이 가고 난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 네이버 카카오가 항상 6개월 후에 반응합니다. 지금 네이버 여기거든요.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달이니까 딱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네이버가요. 네이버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보십시오. 이거 딱 거래량 터주니까 날아가잖아요. 네이버 카카오 한번 보겠습니다. 주식 차트에서요. 네이버하고 카카오를 한번 보고, 오늘은 전부 다 제약주가 잔치를 벌였잖아요. 제가 진짜 잘 맞추긴 잘 맞추잖아요. 제약주 날아간다고 이야기 다 돼 있었잖아요. 자, 네이버를 한번 보자고요. 네이버가 지금 여기서 거래량이, 최고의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최고의 거래량이 터진 자리가 역사적인 대바닥이 나온다고요. 이거 보십시오. 여기가, 네이버가 여기가 대바닥을 찍었지 않습니까? 요 대바닥 거래량 터졌거든요. 자, 네이버에 여기에 대바닥 거래량 터졌다고요. 이거 잘 보라고요. 이게 네이버의 대바닥입니다. 대바닥. 이 대바닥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게요. 이 대바닥이잖아요. 자, 이 대바닥이잖아요. 자, 이 전부 다 이 대바닥이잖아요. 대바닥. 자, 이 자리거든요. 요 자리만 넘어버리면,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 요 자리라고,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자, 여기가 네이버가 뚫은 자리거든요. 요 자리라고요. 가격이 얼마인가? 가격이 안 나오네요. 한번 볼까요? 요 자리거든요. 지금 네이버가 지금, 예, 요 자리만 뚫어버리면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네요. 가격도 얼마 안 높습니다.
가격이 얼마 높다고요? 자, 요 가격대거든요. 요 가격대라고요. 9월 25일 가격이네요. 9월 25일 가격이 얼마인가 볼게요. 9월 25일 가격. 요 9월 25일 가격 22만 7,500원. 예, 22만 7,500원 넘었고요. 고가가 25만 7,000원이거든요. 25만 7,000원. 예, 25만 7,000원 넘기잖아요. 이 자리가 25만 7,000원짜리입니다. 여기가 25만 7,000원입니다. 25만 7,000원짜리 자리입니다. 예, 여기가 25만 7,000원짜리라고요. 여기가 이 거래량 자리가요. 이 거래량 자리에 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지금 11선과 21선이 정배열이 나 있거든요. 그리고 61선이 정배열이 나 있고요. 그럼 가는 겁니다. 이 정배열이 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갑니다. 이 종목은요. 저는 이 종목이 앞으로 우리나라에 저는 구글이라고 생각합니다. 구글요. 구글. 네이버를 저는 구글이라고 생각합니다. 구글. 예, 구글이고, 더존비전 같은 것도 팔란티어 정도 되고요. 더존비전이 같잖아요. 더존비전. 더존비전이 같잖아요. 더존비전 오늘날 더존비전도 보십시오. 이런 악재를 딛고 올라가 버리잖아요. 이 보십시오. 전부 다 벌거지 않습니까? 더존비전도 가고 오늘 8% 올랐네요. 더존비전이 다 이 보십시오. 자, 이런 자리가 놓으면 간다는 신호입니다. 큰 거래량이 터지면요. 카카오 보겠습니다. 카카오도 좋잖아요. 예, 카카오도 좋잖아요. 카카오도 보십시오. 이 거래량이 다 터졌거든요. 최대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이 보십시오. 이 카카오도 여기서 최대의 거래량이 터졌다고요. 여기거든요. 이 가격이라고요. 저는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예, 아마 잔치를 벌릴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아마 네이버가 카카오가 춤을 출 것 같습니다. 저는요. 예, 우리 생활에 있어서 가장 영향을 주는 게 뭡니까? 카카오 문자잖아요. 카카오 문자 안 쓴 사람이 없잖아요. 대한민국에. 카카오를 쓰잖아요. 카카오 다 쓰고 있죠. 우리 네이버 컴퓨터 화면 볼 때마다 다 보잖아요. 주식 정보도 네이버로 보잖아요. 부동산 정보도 네이버로 보잖아요. 물건 살 때 네이버로 사잖아요. 저는 앞으로 네이버가 제가 이야기해가지고 안 간 종목이 없잖아요. 제가 이때 오늘도 보십시오. 바이오가 나갈 거라고, 바이오가 나간다고 며칠 전부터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저는 바이오를 안 샀네요. 그 말 해놓고도. 예, 헬스케어 바이오가 나간다고 며칠 전부터 제가 계속 계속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이야기하자마자 바로 날아가잖아요. 저는 전문가 의견들을 안 듣습니다. 잘. 저는 전문가 의견을 안 듣고 저 혼자 공부하는 겁니다. 저 혼자요. 아예 뉴스, 신문, 방송 거의 안 봅니다. 안 본다고요.
예, 제가 로봇 관련 종목들도 거의 바닥에서 이야기했고요. 지금 네이버 카카오를 제가 바닥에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야기하면 그날이 바닥입니다. 바닥인데 조금 더 빠진다고요. 제가 이야기하면 그 종목들이 바닥입니다. 바닥. 제가 보시면 로봇도 제가 바닥에서 이야기했잖아요. 증권주도 제가 바닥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장 바닥에서 이야기했을걸요. 증권주를. 로봇도 그렇고요. 바이오도 제가 최고 바닥에서 이야기했을걸요. 아마요. 거의요. 예, 저보다 더 이야기를 빨리 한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솔직히 뭐 제가 뭐 변방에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알지는 못하지만요. 예, 지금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상당히 좋지만은, 저도 뭐 하이닉스가 사실 시총 2위가 끝없이 갈 거라고 다 이야기했잖아요. 이야기 다 했고요. 미리미리 다 이야기 다 돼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빠질 때마다 사야 됩니다. 빠질 때마다 사야 됩니다. 그러고 미국 주식은 화이자를 사야 됩니다. 화이자. 그러고 제가 어제도 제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베트남 증시가 오늘이 바닥이 나올 것이다. 오늘 바닥 나왔거든요. 베트남 증시가. 오늘 베트남 증시 바닥 나왔잖아요. VN 지수 보면 바닥이 나왔다고요. 예, 해외 차트 보십시오. VN 차트가 날라갔습니다. 베트남 주식이 날라갔거든요. 베트남이 여기 있잖아요. 베트남이 날라갔잖아요. 이 보십시오. 제가 어제 정확하게 이야기했습니까? 이제는 베트남이 날아갈 때가 됐다. 어제 이야기하더라 아닙니까? 바로 날아가잖아요. 이제 베트남 주식이 갈 때 됐다고요. 왜냐면은, 자, 여기가 고평가됐으면 여기는 저평가라고요. 이 딱 중간 정도를 긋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언저리는 바닥입니다. 뭐, 눈에 보이잖아요. 이 자리가 바닥이라는 걸. 예. 화이자도 거의 다 왔습니다. 화이자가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리잖아요. 화이자를 사야 됩니다. 예, 지금 보면은, 제가 이야기한 존슨앤존슨도 제가 바닥에서 거의 이야기했잖아요. 존슨앤존슨도 나가기 직전에 이야기했잖아요. 존슨앤존슨 이런 종목들도 제가 바닥 직전에서 거의 이야기했잖아요. 세계지수 볼까요? 다우 존스도 제가, 한번 봅시다. 존슨앤존슨도 제가 바닥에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존슨앤존슨이 어디 있죠? 여 있잖아요. 존슨앤존슨도 제가 아마 여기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여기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180달러에서요. 180달러 정도에서 제가 존슨앤존슨을 이야기했다고요. 존슨앤존슨. 예, 여기서 이야기했습니다. JP모건 같은 거 다 잘 가잖아요. 예, 카드도 잘 가고, 오늘도 보면 금융주들이 대장이잖아요. KB금융. 그 다음에 증권주들이 날아가고요. 예, 금융주, 증권주 다 날아가잖아요. 이제는 안 간 종목이 자동차 다 갔잖아요. 그 다음에 포스코 갔잖아요. 포스코까지 갔잖아요. 2차 전지까지 갔잖아요. 안 간 종목이 뭐 있습니까? 네이버가 안 갔잖아요. 네이버요. 네이버가 뭔데? 구글이잖아요. 구글요. 구글이가 팔란티어가 가는데 왜 안 갑니까?
예, 저는 반문하고 싶네요. 예, 충분히, 충분히 갑니다. 예, 카카오는 사람들이 질려가지고 아무도 안 살 겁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많이 사지 마십시오. 항상 분할해 가지고 매수해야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